단원 인수분해 삼십사 쪽에 여기 있는 공식들을 모르면 난 진도를 못 나가.
네.
알겠지?
네.
반드시
다 알고 있어요.
숙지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다음을 진행합니다. 알겠죠?
네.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지금 삼십사 쪽에 인수분해 기본 공식 당연히 다 알고 있어야 되고, 특히 신경 써야 되는 게 칠 번, 팔 번, 육 번서부터 칠, 팔, 구 번까지 반드시, 십 번은 그나마 좀 덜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알고 계세요. 알겠죠?
네.
네.
삼십사 쪽에 밑에 이 번 봐봐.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페이지 삼십사 쪽에 인수분해. 여기 있는 거 한번 쭉 읽어보고 진행합니다. 알겠죠? 어. 인수분해 파트지.
이거냐?
다 아는 거야. 이미 배운 거야. 나중에 개념 원리할 때 다 배웠던 거고.
네, 다.
넘겨볼게요. 여기는 삼십오 쪽도 좀 풀어봤으면 좋겠고, 삼십육 쪽, 삼십칠 쪽서부터 질문, 삼십육 쪽, 삼십칠 쪽 질문하세요.
너.
오늘은 아마 선생님이 삼십구 쪽 정도까지 나가면 끝날 것 같거든.
네.
아니, 조금 더 나갈 수 있으면 더 나가던가. 유형업까지 전까지 한번 끝내볼게. 사십이 쪽까지 다 끝낼 수 있으면 끝내볼 테니까 해봅시다.
삼십구까지는 질문이
아니 근데 인수분해는 별로 질문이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삼십육, 삼십칠 쪽 있지?
네.
삼십칠 쪽에 그 삼십육 쪽에 유형 이 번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
특히 거기다 써. 곱셈 공식 변형 있지? 세제곱 공식 변형.
네.
걔랑 구분할 줄 알아야 돼. 무슨 말이냐? 칠판 집중. 칠판 집중.
예.
지금 적는 거는 곱셈 공식의 변형이야. 곱셈 공식의 변형.
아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 이렇게 되고요.
A, C, B, C. 아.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 얘하고 애들이 얘를 구분을 못하더라고. 인수분해요. 얘는 인수분해.
네.
뭘 내야. 불러봐봐 너.
뭐, 뭘요?
얘 불러봐.
게 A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
앞에 거 제곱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요?
A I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안 돼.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A B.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돼요.
B 제곱. 예.
플러스일 때는요 플러스 마이너스고요. 마이너스일 땐 마이너스 플러스. 어떻게든 암기해. 내가 고삼 형들한테 뭐라고 얘기한 줄 알아?
네.
시험 봤어요.
어? 시험 봤어?
학교에서.
너무 중요하거든. 고삼 형들한테 이걸 모르는 고삼 그지 같은 것들이 있어. 자, 수능시험장 가는데 이거 뭐였죠? 수능시험장 책상에 적으라고 얘기해.
수능 시험 보러 갔을 때 이게 내 공식 못 보고 수능 시험, 수능 시험장 가잖아? 책상에다 몰래 적으라고 내가 얘기할 정도로 중요하다고. 안 걸리면 되잖아.
그렇군요.
알겠지?
그쵸.
만약에 남학생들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
좋대. 어.
아이씨.
아, 벌써 맞아?
야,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맞지?
만약에 수능 시험, 수능 시험 걸렸다 부정행위 오 년이야. 시험 동안 오 년이에요.
오 년이에요?
삼 년 아니었어요?
오 년, 오 년.
아, 오 년이야, 오 년.
어떻게 해야 돼? 군대 가시면 돼. 군대 가요. 군대를 조용히 준비하면 돼.
아, 군대, 군대 갔다 와.
군대 갔다 와도, 군대 두 번 갔다 와도 시간이 남는데요.
두 번 갖다 대는 거 아니야?
일 년 육 개월로 치면 세 번 가야 돼요.
세 번 가야지 뭐.
그래도 남아요.
와.
하, 그러니까 외워두라고. 내가 그런 짓을 하라는 게 아니라 무조건 암기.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다.
삼십육, 삼십칠, 삼십칠
맞지?
맞지?
쪽 질문.
맞어요.
없어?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 항 네 개짜리일 때 잘 신경 써서 보고.
네.
삼십, 여기는 뭐 니들 말대로 딱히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외우, 외, 공식 외우고 때려 박으면 되고.
알겠지? 어, 공식 암기해서 문제 공식 암기해서 많이 풀어볼 수밖에 없어.
음.
삼십팔, 삼십구 쪽 질문해보세요.
여기, 여기도 딱히 없어요.
음,
아니 혹시라도 있는 사람.
뒤에, 뒤에 있어요.
이백이십 번? 이 정도?
이백이십 번 한번 해줄까? 안 하면 좀 섭섭하니까.
네네네.
이백이십 번 볼게요. 상, 중, 상으로 돼 있고 이백이십 번 볼게요. 이백이십 번.
예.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이백이십 번.
난이도가 있구나.
얘는 조금 의미가 조금 있네요. 칠판 집중.
아, 맞지. 의미가 있지.
여기 있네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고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유와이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
근데
네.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팔 와이
이.
아, 플러스 팔 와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대.
마이너스 이.
얘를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될 때 정수 a의 값이 얼마겠습니까? 얘 좀 어렵습니다. 얘 어려운 문제예요.
예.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고 엑스 이 차 와이 이 차잖아, 그지?
네.
예.
그럼 따라서 아무거나 니들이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띡 붙잡고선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자가 일 번이야. 알겠어?
네.
예.
그래서 x 쓸게요. x제곱일 거고 a, a 있으니까 플러스 a 마이너스 y의 x 마이너스 어, 이로 좀 묶으면은 삼 와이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일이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합니까?
네.
네.
한 번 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여기가 인수분해는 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돼서 x제곱에 플러스 a 마이너스 와이엑스 마이너스 이에 삼 와이 마이너스 일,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야. 됐지요?
네.
예.
그럼 내가 여기 뒷부분을, 여기 어차피 엑스엑스가 내려올 거고 엑스엑스가 내려올 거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를 만들어 줘야 되는 거잖아.
그럼 적절하게 내가 쪼개갖고선 만들 건데 잘 봐봐. 분명히 한쪽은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이 올 거고요. 한쪽은 y 마이너스 일이 올 거예요. 이해하죠?
네.
그럼 둘 중에 한 군데 마이너스 일을 붙여서 둘 중에 한 군데 마이너스 일을 붙여서 아니면 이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인 거니까 내가 지금 얘, 얘 지금 네 개가 곱해져 있는 거거든? 마이너스 일과 이와 삼 와이 마이너스 일과 y 마이너스 일인 건데 이 두 개만 내린 거잖아 지금, 그지?
예.
그럼 한쪽에 마이너스 이, 일을 하던가 아니면 마이, 뭐 했던 간에 얘를 만들어야 되거든? 그럼 얘 키워드가 뭐야? 마이너스 y가 키보드야 지금. 그치? 키워드야, 그지?
예.
알겠냐고 무슨 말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드립치지 마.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고 여기다 이를 붙여야 돼. 그래야지 마이너스 삼 와이 이와이에서 마이너스 y가 나오거든. 이해합니까?
네.
예.
그러면요, 여기는 좀 풀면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인 거고 얘는 이 와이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 그지? 그 두 개를 합쳐서 마이너스 i에 얘가 나왔다는 얘기니까 a는 얼마야 되는 거야?
네.
a 얼마? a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정답.
맞.
아,
됐습니까? 네, 정의.
네.
이해가 됐지?
됐습니다.
맞지?
이게 이제 학교 선생님 보면 어떻게 나오냐? 이거. 어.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네, 저희 저희 학교 서- 선생님도 진짜 진짜 대박 제일 짱이에요.
대답을 좀 해.
조용히 해. 그런 얘기 하지 마.
네 머리 다 보여.
사십 페이지. 사십 페이지 질문하세요.
사십 페이지 질문 있습니다.
사십 페이지 질문하세요.
안 보여?
너.
저희
그거 다 나와, 다 나와.
안 보여? 아, 나와요?
돌면 다 나와. 사십 페이지 다 나와. 목소리 좀 다 할 수 있어. 조용히 하고 있어.
이백이십오 번 해주세요.
이백이십오 번?
예.
어, 좋은 문제 이것도.
좋은 문제죠.
순환꼴의 인수분해고 이건 좀 어렵습니다. 어, 근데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육이 같은 유형이잖아?
네.
예.
근데 이백이십오 번을 여기 시킨 대로 잘 풀어 쓰면은 결국은 이백이십사 번이랑 같은 문제야.
네.
알겠어?
네.
그러니까 조건이 달린 것 뿐이라고. 이 조건을 해석하면 이백이십사 번 같이 될 거란 이야기지요.
네.
이해합니까?
네.
어, 좀 볼게요. 이백이십오 번. 뭔가 이거 부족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해볼까?
지워요.
지워요.
좋아요.
귀찮아. 시간 아까워.
지우면
어떻게 정리했냐, 어떻게 약속을 했냐면은 A, B, C는 얘는요 이렇게 약속하겠대요.
네.
앞에 거의 제곱에 앞에 거의 제곱에 가운데 거 빼기 세 번째 거 이렇게 약속을 하고 정의하겠다는 얘기잖아, 그지?
예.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잖아. 근데 나한테 주어진 조건이 이거야, 이거.
예.
이해하냐?
네.
문제에서 묻는 거는 A, B, C 플러스 B, C, A
A.
플러스 C, A, B.
C,
그럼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다 안 풀 거야. 봐봐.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거는 a제곱에 b-c고요. b제곱에 c-a고요. c제곱에 a-b 얘기하는 거 아니냐?
네.
그쵸.
이거 줘놓고서 인수분해하세요 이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네.
빨랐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음...
잘났어?
아, 다, 다, 다 해야겠네. 귀찮은데.
아니고요.
어, 아니고요.
그러면요, 봐봐요. 선생님이 어차피 지금 이거 A도 이 차, B도 이 차, C도 이 차거든?
예.
예.
그럼 어차피 A 이 차 나왔으니까 뒷부분만 정리해서 A로 묶어볼게, 그지? A에 관한 내림차순을 쓰겠다는 얘기야.
그렇지요.
무슨 말이냐면 얘 다 정리할게요.
그렇지요.
좀, 여기 좀 앞에 좀 지울게.
예.
아니가.
요만큼만 지우고선 또 마저 해볼게요. 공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봐봐.
예.
예.
비씨 앞으로 묶을 거고 계수처럼 보겠다는 얘기야. A제곱을 이렇게. 그지? 전개하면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B제곱 A 플러스 C제곱 A 마이너스 C제곱 B 이렇게 되겠네.
아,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A로 묶을 거야. A로 묶으면은 A로 묶으면 잘 봐.
왜, 왜?
B 마이너스 C A제곱 마이너스 앞으로 묶고 마이너스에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에 A일 거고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제곱 이렇게 쓸게요.
아, 되겠지요.
됐죠? 이 부분을 지금 처리를 한 거야. 이 부분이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음. 됐지?
네.
그러면 한 번만 더 줘볼게. 하나만. 어, 못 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하나만 더 줘볼게요. B 마이너스 C 있고요. 잘 봐. B 마이너스 C 있고요. A제곱에 얘 합차 공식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 A 있고 플러스 비씨로 묶으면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지. 이해하니? 공통 공통 공통. 맞아?
네.
B 마이너스 C로 묶을게.
예.
A제곱에 플러스 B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지요.
마이너스.
B 플러스 씨에이 플러스 비씨 이렇게 남겠네.
예.
이해하냐?
네.
그럼 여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로 여기는 에이에이로 내릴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묶으면은 얘가 나오겠네.
네.
이해하냐?
네.
일.
그럼 이렇게 되겠네. 여기다 좀 쓸게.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요 이렇게 나오겠죠.
네. 네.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는 인수 고르란 얘기 아니야?
네.
일 번 봤다. A 빼기 B 있어? 있네. 정답 일 번.
와우.
와, 굉장한데?
끝났지?
네. 확인할게요.
어, 정리. 이거는 내가 니들 한 이십 번은 풀어준 문제야.
네.
이거 인수분해하는 거.
진짜요?
음.
틀리면 안 되겠지요?
안 되겠네요.
알겠냐고.
맞습니다.
정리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요?
쌤, 이백이십, 이백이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백이십. 어.
이거 옆에 는 K라 쓰고 나서 안 돼요?
아니, 안 돼. 한번 그거는 어떤 일정한 값이란 전제조건 하에 있어야 되는 거고, 어?
네.
는이 붙으면 안 돼. 는 K라 붙이면 안 되지. 이 값이 일정합니다. 이런 말 있어 없어?
없어요.
분모가 영이 아니란 말 있어 없어?
없어요.
함부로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없어요.
알겠죠?
없겠지요.
없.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요?
아, 문제 갑시다.
사십일 쪽 질문할 거 질문하세요.
사십일 쪽이요?
없습니다.
사십일 쪽이라 치면
니네 할 때 제대로 안 하면은 시험 볼 때 그냥 독박 쓴다 진짜. 어? 개피 봐.
그럼요.
거짓말 아니고요. 열심히 할 때. 어?
네.
이게 지금 인수분해 파트니까 쉬, 쉬운데 시험 문제에서는 순서대로 안 나오잖아.
그렇지요.
갑자기 육 번에 인수분해 나오고 막 팔 번에 나머지 정리 나오고 이럴 텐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익숙하게 만들어 놓을 때까지 풀어야 돼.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걱정된다. 걱정돼 진짜.
그 너무 걱정 마시고요.
없으면은 사십이 쪽 넘어갑니다. 그럼 사십이 쪽까지만 할게요.
이백삼십구.
이백삼십구 번이 참
삼십구.
이백삼십구 번.
어려워 보이군요.
음,
이백삼십팔 번 같은 게 의외로 쉬운데.
이백삼십구 번도 쉬워.
아, 그렇습니까?
쉬워되지?
그냥 풀려 있었어요.
이백삼십구 번. 다음 시간에 사십삼 쪽 유형 업서부터 합니다. 유형업이랑 뒤쪽에 할 거야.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유형업까지 할까? 오늘 끝내버릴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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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요즘 애들 말로 마지막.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유형업까지 할 거예요.
네?
어, 반응이 좋아서 유형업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안 재밌어가지고 가다가
그건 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왜 그 다음 거 안 했어요?
페이지, 페이지 사십이 쪽이고요. 이백삼십구 번 갈게요.
이백삼십구 번이지요.
이백삼십구 번.
맞습니다.
이십일 곱하기 이십삼 곱하기 이십오, 이십칠.
이십삼 곱하기 이십오 곱하기 이십칠 플러스 십오.
얘를 했더니 n,
N 가로 열고
N
n 플러스 이입니다.
가리가고 가리가고.
일단 그
아, 얘를 뭔가를 지금 해결해주는 n 값 구하는 게 내 목적인 건데, 어?
네.
가장 만만하게 보이는 칠판 집중.
이십일.
얘를 그냥 x로 볼게요, x로. x로 본다면, 그러니까 이건 언제, 이건 냅두고, 얘를 뭔가를 만들어 보겠다는 얘기야, 지금. 어? 그럼 얘가 지금 여기, 왜냐면 이런 꼴로 나오게끔 해서 n 값 구하는 게 내 목적인 거거든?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얘를 x로 본다면은, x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사 곱하기 x 플러스 육 플러스 십오를 맞아?
육
네.
인수분해해서 이런 꼴로 만들어줄래? 라고 묻는 거잖아, 그치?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함부로 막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묻는 거라, 선생님이. 왜?
네.
일 차와 이 차가 식이 계수가 같게끔 만들어주려고.
네.
쌤, 왜 플러스 십오는 아예 아니에요.
왜? 됐지요? 어.
네.
그럼 얘 x제곱에 플러스 육 엑스가 될 거고요.
네.
x제곱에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 플러스 십오가 되겠죠.
네.
얘랑 얘랑 묶은 거고요. 얘랑 얘랑 묶으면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네.
네.
얘를 치환할게요. 같은 거라서.
X. T로 합시다, T.
T.
T로 할까? 그러면은 전개 전개 할 거니까 T로 치환한 거야. T로.
예.
T로 치환할 거예요.
예.
T제곱 플러스 팔 티 플러스 십오가 되니까, 그지? T 플러스 삼, T 플러스 오로 인수분해가 되겠네. 됐지요?
네.
이해하죠?
네.
네.
빨랐어?
네.
얘가 지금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얘랑 얘랑 같다는 얘기잖아.
아, 아, 예, <laughs> 네.
그지? T가 뭐였냐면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오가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고, 그래 안 그래?
네.
그,
한 번 더?
아니요.
아니요.
얘가 만약에 n이라면요, 얘는 뭐가 돼요?
안 플러스.
n 플러스 이가 되잖아요.
네.
얘가 n이라면 얘가 n 플러스 이라고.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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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따라서 내가 필요한 n 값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이거는 계산해줘야지.
육,
x가 뭐였어요? 이십일의 제곱 육 곱하기 이십일 플러스 삼, 이 정도는 합시다.
영십사.
알겠죠?
아, 네.
나머지 니들이 찾아요.
오백칠십.
알겠죠?
네.
네.
됐습니까?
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정리하시고 다음에 나머지 유형 없어부터 다음 시간에 할게요.
질문하는 거 괜찮아요?
예.